북한이 최근 핵 추진 잠수함을 공개했습니다. 김정은이 직접 조선소를 시찰하며 전략무기라고 강조했죠. 공개된 잠수함은 약 8,700톤급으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 탑재가 가능한 크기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원자로입니다. 핵잠수함의 심장은 소형 원자로인데 이 기술은 미국, 러시아, 중국 등 극소수 국가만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아직 북한이 안정적인 원자로 냉각과 방사선 차폐 기술을 확보했는지 확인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즉, 지금 공개된 것은 실전 배치된 핵잠수함이 아니라 개발 중인 플랫폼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개의 의미는 분명합니다. 북한은 SLBM과 잠수함을 결합한 2차 핵보복 능력을 과시하려는 겁니다. 전문가들이 주목한 북한 핵잠수함 공개의 핵심 포인트 5가지를 지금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크기입니다. 공개된 잠수함은 약 8,000톤급으로 추정됩니다. SLBM을 싣기엔 충분한 크기입니다. 두 번째는 무장 능력입니다. 다수의 미사일 발사관이 확인됐고 SLBM 탑재를 염두에 둔 설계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원자로 의문성입니다. 핵잠수함의 핵심은 소형 원자로지만 북한이 안정적인 냉각과 차폐 기술을 확보했는지는 미확인입니다. 네 번째는 작전 현실성입니다. 핵잠수함은 소음 통제와 장기 잠항이 필수인데 현재 북한 기술로는 은밀한 작전이 쉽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는 진짜 목적입니다. 이 잠수함의 핵심은 실전보다 메시지입니다. SLBM과 잠수함을 결합한 2차 핵보복 능력을 과시하려는 전략적 신호입니다. 이 잠수함, 완성된 무기일까요? 아니면 보여주기용 카드일까요? 위협일까요? 아니면 전략적 메시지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